조진웅도 연예인이잖아요. 근데 연예인 뉴스인데도 댓글창이 열려있어. 댓글창이 열려있고 그 안엔 죄다 조진웅 댓글이 아니고 조진웅을 말하는 댓글이 아니고 이재명 관련 루머 악성 악플 댓글이 줄줄이 붙어있어. 그것도 복사 붙이기 한 듯한 댓글 루머들이 무조건 붙어있어. 이거는 짠 겁니다. 이거는 짠 거예요. 이거는 이런 자연스러운 여론이 아니고 이 뉴스의 댓글창을 연예인 뉴스의 댓글창 열어놓은 것부터 그 다음에 그 댓글 악플들이 복사 붙이기 복사 붙이기 한 그 패턴이 너무 부자연스럽게 보이는 것까지 너무 조직적이고 이 기사가 뜨자마자 몇 분 만에 정치 댓글이 이 연예인 조진웅 뉴스에 막 장악한 거. 근데 이 기사가 언제 떴느냐? 언제 떴느냐? 장경태 뉴스하고 민주당의 1인 1표제 정청래 뉴스 때 떴다니까. 예? 정청래하고 이재명 대표가, 이재명 대통령이 통일교 정교 분리하겠다고 한 시점에서 이게 떴다니까. 아, 그나 통일교에서 어쩌면 조작이 들어갔다. 통일교 돈 먹은 것들이 한번 조작이 들어갔다. 통일교에서 지금 조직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막 하고 있거든요. 악플 들어가고 있거든요. 아, 청래 뒤에 통일교 국짐 신천지. 그래서 이거는 왜 연예인 뉴스 기사에 댓글창을 열어뒀는지 그것부터가 이상하고 그 댓글들이 전부 왜 조진웅 뉴스가 아니고 이재명 악플인지 그래갖고 여론을 또 조성하고 있는지 왜 이 시점에 또 장경태 뉴스 터지고 정청래 불리한 뉴스 터진 시점에 또 이게 터졌는지 의심스럽잖아요, 여러분.